근데 코스피 차트 한번 보여주시면 이런 상황이에요. 이러면 좀 쉬어야죠.
음.
그러니까 이런 국면이 조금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요때도 삼성전자 사셔야 됩니다. 하이닉스 사셔야 됩니다. 그랬어요. 이때. 그럼 요때 이렇게 행보하면 제가 뭐라고 할까요? 현대차 사셔야 됩니다. <laughs> 이렇게 얘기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현대차 갖고 계신 분들, 어, 제 주변 분들한테 일도 팔지 마라.
네. 음.
예, 지금 팔면 못 산다. 그럼 언제 사냐면 오십만 원 넘어갈 때 삽니다.
네.
예, 그런 분들을 그런, 어, 하시면 안 되고, 지금 이제 장 시작됐네요.
네.
예.
일단 시작이 됐는데 보니까 일단 모르겠습니다.
예.
지켜봐야 되겠지만 외인의 매도가 많이 나올 거를 걱정했는데 오히려 지금 이천억 코스피 순매수, 코스닥은 이백팔십억 순매수로 나와요.
음. 음.
선, 음, 선물도 사고.
선물도 사고 있고, 선물 어제 일조 이천억까지 매도하다가 마지막에 삼천억대로 줄였어요.
어. 그러니까 그, 그래서 어제 그 해석을 어떻게 하냐면 그런 것도 좀 끼어 있지 않을까.
예. 네.
하방으로 밀다가 그 매수세에 밀려서 손절 처리 뭐 한 거 아니냐 뭐 이런.
예. 네. 그 외, 외국, 외국인들을 우리는 이제 하나로 보잖아요. 지금 편의상.
음.
우리도 근데 기관도 여러 개로 나눠져 있잖아요.
그렇죠.
어제 그러니까 유럽계 자금이 좀 일부 장 초반에 매도가 강했다.
음.
근데 어, 미국계 자금이 오히려 샀다. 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야.
예, 그래서 생각보다 지금 삼성전자, 하이닉스 플러스 나오고 있죠.
음. 하, 오히려 프로 플러스네.
어제 마이크론 플러스 났습니다.
어제 칠 퍼센트에 사신 분들이 승자네 그러면.
그렇죠.
마이너스 칠 퍼센트에.
예, 열심히 일하신 분들의 그 보람이 있어요. 현대차 플러스죠.
플러스네.
예, 지금 우리 시장을 이끄는 삼 대장이 플러스입니다. 뭐 걱정할 게 없을 것 같은데 제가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팔지 말아야 되죠. 또 이게 플러스 났다가 또 얼른 파, 불안하다고 또 얼른 파시는 분들 계세요.
음.
예, 근데 우리나라가 지금 미치는 영향은 아직 직접적으로 나온 건 없고요. 반도체 관세 얘기 자꾸 이제 언론에서 떠드는데 그건 이제 정부한테 뭐 친정부, 뭐 반정부, 그러니까 보면 우리나라 언론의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우리나라 지금 현재 정부 싫어해요.
음.
그러니까 좋아지는 꼴을 못 봐.
그렇죠.
예, 그러니까 약간 뉘앙스를 약간 꽈서 얘기를 합니다. 야, 너 반도체 지금 관세 얘기 나오는데 어떡할 거야?
음.
야, 이러다 주식시장 빠지면 니네가 대책 있어 정부? 뭐 이런 거잖아요. 근데 지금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제 회장님들은 관세 부과해, 괜찮아, 예, 이러고 있죠.
음. 그렇지.
예.
일단 뭐 지금 쇼티지 상황이라.
네, 니들이 손해지 뭐.
음.
예, 그렇습니다.
음.
그러니까 유럽의 어떤 학자가 물론 이제 정치적인 의사가 있긴 의도가 있긴 하겠지만 미국에 대해서 이제 비판을 할 때 니들이 관세를 높여봐야 결국에 니네 국민들이 손해를 본다.
음.
네, 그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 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관세가 하나의 지금 타코가 될 가능성이 여전히 높다. 그럼 유럽이 백기 들면 끝납니다. 이제.
음.
아, 그냥 그린란드 줄게.
제발 없던 걸로 해줘.
그렇죠. 아니면 근데 그 미국도 그걸 강 그냥 이렇게 뺏겠다는 그냥 달라는 게 아니라 그걸 사겠다라는 거잖아요. 그 <laughs> 매수가 적정한 가격. 아 근데 그 예전에 보면은 러시아로부터 그 북극 산 것도 아 알래스카 알래스카 산 것도 뭐 그렇게 산 거고.
그치? 음. 알래스카를 샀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나중에 러시아가 엄청 후회했지만.
사실 근데 미국이 역사를 보면 그 지금 캘리포니아주나 뉴멕시코주 같은 경우는 산 거예요.
음.
멕시코한테. 멕시코한테 공식적으로 산 겁니다. 전쟁을 했지만 전쟁이 전쟁이 이제 벌어지다가 휴전을 하고, 야 그럼 내가 우리가 돈 주고 살 테니까 줘 그냥.
음.
그래서 지금 미국 서부가 자기가 된 거죠.
음.
예, 그 텍사스주만 스스로 싸워가지고 멕시코랑 싸워서 독립을 쟁취한 다음에 거기다 미 연방에 들어갈게 마지막으로 한 주가 텍사스주죠. 그래서 텍사스가 아직도 미국 국기 안 걸고 있죠.
네.
텍사스주 가면 이렇게 별 하나 딱 이렇게 있는 거 있잖아요.
아 그래요? 난 몰라.
자존심이 거기는 예, 대단합니다. 나는 미국이 연방 정부가 도와준 게 아니라 내 스스로 연방에 들어갔어.
음. 아.
그래서 거기는 막 총 차고 다니잖아요. 아줌마들도 맥도날드 갈 때.
아 그래요?
예.
<laughs>
합법화돼 있습니다. 아, 예. 미국 역사가 공부하면 재밌습니다. 그러니까 땅을 산 역사예요.
음.
남의, 남으로부터. 그러니까 지금 그린란드도 똑같은 거죠.
음.
협박하고,
우리 입장에서 볼 때는 막 엄청나게 그런데 그쪽에 어떤 역사를 바탕으로 한 그들의 문화상으로는
예. 그렇죠. 예, 예. 그들의 그 짧은 이백 년 역사를 보면, 이삼백 년 역사를 보면 그렇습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어, 그린란드도 결국에 돈 주고 살 거예요. 덴마크는 팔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음.
예, 그러면 자연스럽게 봉합되죠. 예, 그럼 유럽은 왜 그럴 수밖에 없냐면 힘을 키우려면 시간이 필요해요.
그렇죠. 지금 뭐 무기서부터 뭐 생산 시설부터 아예 없으니까 거의.
예. 예. 그래서 라인메탈이 뭐 일 년에 뭐 전차 뭐 열 대도 못 만든다는데, 네. 그렇죠. 아직 멀었죠.
음.
지금 국방력이나 뭐 국력이나 뭐 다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어, 일, 미국의 어쩔 수 없는 일방적인 승리가 될 것 같고요. 어제 수급을 쭉 체크해봤죠.
아 그래요?
예, 체크해봤더니 특이한 현상이 있습니다.
뭐
코스닥 순매도, 외국인 순매도 상위 일, 이, 삼, 사, 오 등이 다 로봇입니다.
로봇이구나. 아.
예. 제가 이걸 한 달 전부터 로봇 비싸다 그랬는데
그러게 그 뭐 이런 말씀 드리면 좀 그렇지만 워렌 버핏도 항상 하는 말이 아, 우리가 알고 있는 말이잖아요.
드디어 팔기 시작. 예, 예, 예.
물이 빠져야 뭘 입고 있는지 알 수 있다.
그쵸. 알 수 있죠.
아마 이- 오늘 이런 급락에 대한 공포가 가득했을 때 내가 어떤 주식을 들고 있는지 그 들고 있으신 분들의 심리 다시 한번 되돌아보시면 나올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습니다. 음, 음, 음. 그죠. 그래서 올라갈 때 자꾸 아 이거 위험합니다 얘기하면 사람들이 아 쟤는 왜 저래 이렇게 부정적이야. 그게 아니라 지금 이제 현대차는 얘기하잖아요. 계속 사라고. <laughs> 그것도 로봇이죠. 예. 근데 그게 다르다.
음.
어, 그러니까 value가 너무 빨리 반영됐고, 그 다음 외국인들이 어제 많이 산 거는 에이비엘, 실리콘, 레인보우, 에코프로비엠 샀습니다. 근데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샀죠, 또 오히려.
네.
이건 무슨 얘기냐? 로봇주 사더라도 근본 있는 애들 사겠다. 시총 큰 종목 사겠다라는 거예요. 의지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삼성 에스디아이가 유록 떴습니다. 기관 외국인 동반 순매수. 외국인은 비티에스를 좋아한다. 하이브.
음.
판 거는 현대차, 삼성전자, 현대차, 삼성전자 같이 팔았는데 이거는 아마 선물과 연동돼서 판 걸로 보이고, 또 좋아, 좋아하는 종목은 좀 좋게 해석하고 그런 거죠.
네. 음.
예, 그렇습니다. 예, 뭐 그러니까 요게 좀 특이했습니다. 어, 어제 외국인들은 레인보우 로보틱, 아니, 알테오젠을 샀다.
아, 알테오젠을.
빠질 때. 예, 요런 부분들도 잘 보시고, 지금 너무, 그러니까 너무 시장을 제가 이제 안타까운 부분들은 뭐냐면 너무 단편적으로 보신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분명히 배를 타고 미국으로 가고 있었는데 중간에 자꾸 뭐 섬이 나오면 여기가 어딜까 기웃거리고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
음. 음.
그러면 늦어지죠.
우리가 사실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게 실적을 바탕으로, 그다음에 지금 현재 그 수급 상황을 바탕으로 반도체, 메모리는 뭐 내년까지, 뭐 후년까지 계속 좋을 것이다가 일단 하나의 view.
그렇습니다. 예. 예. 음. 예. 음, 음, 음.
자동차도 지금 뭐 최근에 이 그 아틀라스 이것 때문에 일어난, 예, 이런 어떤 현, 이 좋아질 거라는 이 믿음, 요러한 것들은 크게 변동이 없는데 잔파도에 자꾸 흔들린다.
아틀라스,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지금 뺄 이유가 없죠.
음.
어제 그 미국의 그 험악한 장 속에서도 마이크론은, 마이크론과 인텔은 이렇게 우뚝 서 있었습니다.
그러게요. 저도 그거 보면서 마이크론도 그렇고 에이엠디도 그렇고 샌디스크, 어, 셌죠.
음. 샌디스크도 셌죠. 그 이름을 좀 잘 지어야 된다는 얘기가 있죠, 요즘에.
샌, 아, 샌디스크.
그래서 샌디스크, 로켓랩 뭐 이런 게.
<laughs> 그러네.
로, 로킷 헬스케어 엄청 올라갔잖아요.
그렇죠.
예.
그 어제 샌디스크 같은 경우 구 퍼센트 넘게 급등이 나왔으니까.
저,
근데 이제 지금 시점에서 좀 하나 걱정이 되는 거는 코스닥.
음, 음, 음.
예, 아무래도 이 실적이 좀 뒷받침되지 않아서일까요?
그렇죠.
코스닥의 하락폭이 좀 상대적으로 크네요.
지금 이제 이게 좀 항상 그 취약한 부분들이 이렇게 위기가 오면 외부 변수가 작용하면 취약한 쪽들이 약할 수밖에 없죠.
네.
특히 이제 펀더멘탈이 약하거나 아니면 이제 그 내러티브로만 올라왔던 쪽들은 조금 기대감으로 올라왔던 쪽들은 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바이오들이 보면 오늘 한 삼, 사 퍼센트씩 다 빠지잖아요.
음. 그렇죠.
그게 알테오젠의 영향이 아니라 그냥 지금 이쪽은 지금 당장은 조금 보기에는 애매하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제 그러면 갈 데는 어디냐? 아, 다시 현대차. 아까 뭐 팀장님이 현대차 조심하라고 하신 것 같은데 예, 저는 아직 고입니다.
다시 현대차. 음.
예, 계속 고.
그 어제 육십만 원까지는 보고 있다라고 하셨죠.
예, 육십만 원까지는 뭐 한번 충분히 갈 수 있다.
글쎄요, 이거 끝까지 좀 가봐야 됩니다만은 일단은 현재 한 삼 퍼센트 또 올라가고 있어요, 현대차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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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제가 여기 오면 올라갑니다. 예.
<laughs> 네, 저기 징크스?
예, 예. 이상한 또, 예, 징크스가 생겼네요.
음,
예, 그래서, 아니, 그래서 어제 한 백이십만 주 팔았는데 오늘 또 사죠, 외국인들이.
음,
그러니까 분위기는 일단 차익 실현 매물 한번 간 본 거죠. 던져서 간 보고, 왜냐하면 외국인들이 최근에 거의 못 샀어요, 이거를, 현대차를. 수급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외국인들이 계속 못 사고 오히려 털렸습니다.
음,
일월 칠일 날 한번 사온 거 외에는 없어요. 그러면 물량이 없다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 포트에 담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느지막이 들면 외국인들이 무섭게 삽니다.
음,
공매도 치는 애들이 지금 요게 그러면 이, 이, 이날 한번 생각해 보면 이날 왜 이렇게 급등했을까요? 일월 십구일 날. 제가 얘기한다고 급등한 게 아니잖아요, 이게.
그렇죠. 여기 여러 가지 요소가 좀 있을 텐데.
이게 숏 커버링입니다. 숏 커버링.
아, 숏 커버링.
숏 커버링 물량이 나왔다.
그러니까 지금 이거 보면서 한편으로 또 인버스 투자하신 분들 이, 뭐 올해 일월 달에만 사천 거의 오천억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
예, 예, 예. 그렇죠. 이제 오늘 반등 나왔을 거 아니에요, 인버스.
어, 반등 나와서 이제 이- 이랬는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공매도 세력들도 있고, 근데 하여튼 좀
예. 그래서 제가 그 주변에 질문을 많이 하는데 어떤 아나운서가 저한테 대차 잔고가 요즘에 많이 늘고 있던데 그래도 현대차를 사야 돼요.
걱정이 될 것 같아. 음,
막 그래서 제가 시총이 늘어나면 같이 늘어나는 겁니다. 비율대로 사요.
그렇지.
예, 그래서 우리나라 지금 대차 잔고가 늘어났다고 또 기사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막 공매도 물량이 많아졌다. 시가총액이 올라가면 그만큼 더 사야 되죠.
그렇죠.
매도도 마찬가지로.
음.
예, 그래서 기계적인 공매도를 가지고 너무 쫄면 안 된다. 예.
지금 좀 빠질 거야, 고점일 거야, 고점일 거야 하는 공매도들도 계속하면 이제 불안하면은 이제 초조해지기 시작하면 이제 슛 커버가 나오겠죠.
예. 그렇죠. 왜냐면 이게 항상 주식 투자가 왜냐하면 뭐 신, 그러니까 초보분들한테 신용이나 대출이나 뭐 아니면 이제 어, 미수 쓰시는 분들 있잖아요. 갑자기 또 그거 하지 말라고 하는 게 그게 기한이 있죠.
음, 그렇죠. 음,
신용은 뭐 육 개월 정도 기한이 있고 뭐 이게 근데 공매도도 마찬가지예요. 주식을 빌렸으면 그 이자를 내야 되는데 기한이 있죠 또.
음, 그렇지.
뭐 육 개월을 빌리든 일 년을 빌리든 기간을 정하기 때문에 만약에 그 기간을 연장했는데도 내가 돈을 다 잃을 것 같다.
음,
공매도는 마이너스가 백 퍼센트가 아니에요. 매수는 백 퍼센트죠. 마이너스가.
음, 그렇죠.
상폐되면 깡통되는 게 끝이지만 공매도는 마이너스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도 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정말 더 고민이 엄청 크다고 하더라고요. 예, 더 불안하고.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한, 맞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뭐 텐배거 나오는 종목들이 보면 공매도들이 숏 스퀴즈 하면서 공매도도 물타기를 합니다. 물타기 하다가 <laughs> 결국에 마지막에 털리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는 뭐 저는 뭐 현금 갖고 투자하는 개인들이 더 편하다, 속 편하다.
음.
그냥 따라 사면 되죠. 뭐 쫓아가면 되는데.
그렇죠.
예. 근데 뭐 이렇게 크게 어, 물론 전 지금 전 세계를 고민하고 있습니다만 제가 아마 트럼프만큼 고민이 많을 거예요.
트럼프도 이제 겉으로는 이렇게 센 척하고 막 말은 하지만
예, 트럼프도 고민이 많으실 거고 우리 대통령도 고민이 많으실 거고 그보다 저가 한 고다음 정도로 제가 고민이 많을 겁니다.
<laughs> 저도 좀 해요.
예, 그죠, 그죠.
<laughs>
여의도에 지금 고민머리들이 여기에 엄청나게 제가 웃으면서 얘기하지만 아, 이렇게 예, 마음이 아프죠.
이거 <laughs> 참. 그렇지.
뭐 갖고 있는 게 빠지거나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이 빠지면 이게 제 새끼들 같거든요. 이렇게.
그치. <laughs> 화장실 가서 우리 이권희 대표님 벽 치면서 아, <laughs> 왜 빠져?
예, 예. 어, 갑자기 막 입맛이 없어지고.
<laughs>
제가 원래 점심을 안 굶는 사람인데 막 어, 어제는 너무 막 속상해가지고 예.
<laughs> 다이어트하고 좋지 뭐.
저녁이 저녁 때 밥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laughs>
잘. 예, 그렇습니다.
네.
예.
자, 그러면 이거 그러네. 그 마운자로 뭐 저 뭐지?
음.
위고비 이런 거 드시지 마시고 주식을 하, 사시, 하시라고 이렇게 권하는 게 저, 저 살 빼려고 하시는 분들께
어, 그 제 와이프의 명언이 있습니다. 다이어트의 최고는 마음고생이다.
마음고생이다. <laughs> 그 이렇게 딱 뉘앙스를 들으니까 이 경험에서 우러나와.
예.
우리 <laughs> 이 대표님이 하도 속을 새겨가지고.
그쵸, 예, 그쵸. 그쵸.
<laughs>
아, 그럴 수도 있죠. 예. 저는 속을 잘 안 새기는데 제가 마음고생하는 걸 많이 봐서 그런가. 예.
아, 그래요? 어, 맞아요.
예. 그렇게 그렇게 먹어도 살이 안 찌냐면서. <laughs>
<laughs> 자, 어, 어쨌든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만, 근데 어쨌든
예. 예. 코스닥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지금 예, 좀 그렇네요, 분위기가.
음, 이, 예, 그러니까 일단 그동안의 주도주들은 좀 버티는 모습인데, 예, 그러니까 이걸 보면서 또 느끼는 건 계속 주도주에 붙어 있어야 된다라는 이 시장 격언이 맞다라는 생각이 또 들기는 해요.
음. 음, 음. 그쵸. 주도주가 포지션이 좀 많으셔야지 그래야 나머지가 빠져도 견딜 수 있다. 그, 그런 거잖아요. 내가 뭐 한 일억 운용하는데 오천만 원어치 사놓은 게 많이 빠지면 화나잖아요. 근데 한 천만 원어치 사놓은 게 잘 올라가면 기쁘지 않죠. 예, 그게, 그게 그래서 이게 비중, 배분을 좀 잘 하셔야 된다.
음.